열왕기상 7장이고요. 8절 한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절입니다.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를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열왕기상 7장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7장 말씀은 쭉 보면은 어떤 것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을까요? 제목 보면 아시겠죠? 솔로몬의 궁이라고 보통 성경마다 제목이 나와 있을 겁니다. 왕궁이에요. 왕궁. 솔로몬이 살고 있는 왕궁에 대한 이야기가 7장에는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왕궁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는데, 왕궁은 성전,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있는 이제 왕의 궁전을 생각을 하면 왕궁하고 성전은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구조가. 왕궁과 성전은 나란히 마주보고 있어요. 구조나 배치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왕궁은 누가 사는 집이죠? 왕궁은 당연히 왕이 사는 집이죠. 왕의 가족들이 사는 집이고, 성전은 언약궤가 모셔져 있고 누구를 위한 공간이냐면 누구를 위한 공간인 것 같아요? 성전은. 우리가 여기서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건데, 성전은 하나님의 어떤 그 임재를 상징하는 공간이지, 누가 제일 많이 사용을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 공간이에요. 백성들. 그러니까 단수가 아니에요. 백성들이에요. 백성들이니까 우리가 이 왕궁과 성전이 누구 특정 대상을 위해서 있는 공간이라고 하기보다는 왕궁과 성전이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왕궁이니까 왕이 살겠구나. 맞아요. 왕이 삽니다. 근데 우리가 이때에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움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세 직분이 있어요. 세 직분. 1번이 뭐냐면 왕. 왕 당연히 왕이겠죠. 또 하나는 누구냐면 제사장. 또 하나는 있냐면 선지자. 이렇게 세 직분이 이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운 존재고요. 그러면 우리가 그것에 입각해서 왕도 누구를 위해 존재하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해요. 왕궁도 그러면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해요. <clears throat> 왕이 사는 일가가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 왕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오늘 말씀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제사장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이고요. 선지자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이고요. 왕은 하나님의 뜻으로 다스리는 사람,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이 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제사장, 선지자, 왕. 그리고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가, 이게 모든 것을 통합하는 게 누구냐면 우리예요. 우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늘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7장에서 왕궁을 드러내는 이유는 기름 부음 받은 사람으로서 왕의 역할에 대해서 나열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사실 아닙니다. 7장 말씀을 보면서 자, 먼저 1절 한번 봐보실래요? 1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잠깐 한번 말씀을 나눈 것 같은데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 옆에 메모를 하실까요? 왕궁은 13년, 성전은 몇 년? 7년. 7년. 여기서부터 일단 대조가 됩니다. 7년. 성전을 짓는데 걸리는 시간 7년, 왕궁을 짓는데 걸리는 13년, 무려 20년 동안 건축을 한 것입니다. 근데 얼추 시간을 보더라도 왕궁 짓는데 몇 배가 걸린 거예요? 우리가 딱 봐도 2배가 걸린 거예요. 얼추 어림잡아서 2배가 걸린 거죠. 시간만 2배가 걸렸을까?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나중에 묵상으로 쭉 읽어볼 때 7장 2절을 읽지는 않을 거예요. 7장 2절 옆에다가 뭐라고 메모를 해두셔야 되냐면 6장 2절을 반드시 적어두십시오. 6장 2절. 대조가 됩니다. 6장 2절에 뭐가 나와 있냐면 당연히 성전이 나와 있겠지요. 성전. 6장 2절은 성전, 7장 2절은 왕궁. 자, 우리가 여기 이 새벽에 머리가 잔뜩 아픈데 산수를 하라고 <laughs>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하진 않겠습니다. 자, 성전에 비해서 왕궁이 정확하게 몇 배냐면 4배가 큽니다. 4배가 커요. 왕궁이 4배가 큽니다. 왕궁이 성전의 4배입니다. 우리가 말씀 서두에 말씀드렸죠. 성전과 왕궁은 마주보고 나란히 있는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건축을 잘 몰라도 나란히 있다라면 건물을 지을 때 어떻게 짓는 게 예쁘게 짓겠어요? 당연히 비슷한 규모로 비슷한 모양으로 지면 예쁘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세요. 성전이 있어요. 왕궁이 있어요. 왕궁이 몇 배가 커요? 4배가 크게 지어져 있어요. 모양이 이뻐요, 안 이뻐요? 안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하나만 더 짚어보겠습니다. 성전과 왕궁이 그래요. 우리가 100번 양보해서 동일한 크기는 될 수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20살 이상이 넘는 건장한 사람들은 1년에 적어도 3번은 성전에 나와서 반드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전 국민이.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왕궁이 커야 돼요? 성전이 커야 돼요? 당연히 성전이 커야죠. 전 국민이 와서 한 번씩 머물러 가는 공간인데, 그러면 우리가 100번 양보해도 4배가 크려면은 당연히 성전이 더 커야 돼요. 우리 상식적으로는. 근데 오늘 말씀에는 왕궁이 무려 4배나 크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크게 지었을까? 거기까지 생각을 해봐야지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왜 이렇게 컸을까요? 야, 내가 왕이니까 말이야. 왕의 위용을 뽐내야 돼. 4배는 커야 되지 않겠어? 라고 생각을 해서 4배를 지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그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자, 그 답이 오늘 우리 읽을 말씀 이 7장 8절 말씀에 답이 있어요. 자, 7장 8절 한번 읽어볼까요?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왜 컸을까요? 나와 있지요. 왜 컸을까? 바로의 딸을 위한 공간도 만들었어요. 바로의 딸을 공간, 그 바로의 딸만을 위한 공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크게, 목사님 이상하네요. 그러면 왕과 왕비 2명을 위해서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성전을 크게 지었을까요? 그것도 이해가 안 가잖아요. 너무 이게 공간 낭비잖아요. 자, 거기 우리 7장 8절에 메모를 하나 더 해두십시오. 우리가 오늘 읽어야 될 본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 사실 나중에도 읽을 겁니다. 11장 1절을 반드시 메모를 해두시고 우리가 책갈피를 하고 조금 넘겨볼게요. 11장 1절. 우리가 열왕기상 7장 말씀 보기 위해서는 11장 말씀도 같이 사실 보아야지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11장 1절을 한번 천천히 펴시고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좀 더 볼게요. 열왕기상 11장 1절 말씀을 한번 펴겠습니다. 자, 11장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자, 우리 그럼 여기 11장 1절 말씀을 보면은 아하, 이해가 갑니다. 자기가 사랑했던 여인들을 정략 결혼으로 데려온 여인들을 모두 궁으로 데리고 오는데 무려 몇 명이 되는지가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 2절 말씀은 조금 이따 읽어보겠고요. 3절 말씀, 11장 3절 시작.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자, 몇 명이요?
왕비가 1000명이에요. 1000명. 그러니까 다 합해서 왕의 부인이 1000명이나 돼요. 1000명이나. 야, 우리가 이것은 좀 <laughs> 새롭게 봐야 되죠. 솔로몬이 부인이 몇 명이다? 1000명이다. 여러 의미가 있겠죠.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이 1000명을 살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1000명을 위해서 궁이 이렇게 컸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아하, 이렇게 크게 짓는 이유가 있구나라고 우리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결혼을 정략 결혼이라고 하죠. 그 주방에 있는 이방 민족들과 결혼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일까요? 반대한 일일까요? 이거는 하나님이 끔찍이도 반대한 일이에요. 이게 여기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니, 자, 성전 왕궁 크게 지을 수 있다고 봐요. 왕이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으로서 크게 짓는 것이 저는 이해가 가요. 그래요. 거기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그 명분이라고 하는 것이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자, 11장 2절 말씀, 우리가 조금 이따 읽겠다라고 했던 11장 2절 말씀을 열왕기상 11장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하나님이 막으셨어요. 하나님이 막으셨단 말이죠. 그런데 그 여인들을 충분히 왕궁 안에서 처소를 주고 그들의 생활 공간을 주려고 하니까 왕궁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어요. 집을 크게 짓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20년 동안, 건물을 짓는 20년 동안 평화가 있었다. 전쟁이 없었어요. 왜 평화가 있었을까? 우리는 이해하죠. 이렇게 주변 국가들과 정략 결혼을 맺으니까 당연히 전쟁이 없어요. 전부 다 뭐 사돈의 팔촌의 친척인데 전쟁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이 왕궁이 커졌던 이유, 1000명의 여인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통해서 무엇이 들어왔을까? 우리는 알게 되죠. 1000명의 여인들을 통해서 그녀들이 믿고 있었던 우상과 그녀들이 믿고 있었던 문화가 이제 야금야금 야금 어디로 들어오냐면 이스라엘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그들이 들어와서 우상을 숭배하는 자그마한 공간들이 만들어지고 이 공간들이 있고 그들의 문화가 들어오는데 그곳이 어디냐? 성전 바로 맞은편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그런 공간 바로 앞에 우상을 섬기는 공간이 합법적으로 있었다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일까요? 여러분들 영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성전이 만들어지고 왕궁이 만들어지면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그런 예배와 온전한 어떤 찬양의 어떤 그런 것들이 점점 비중이 낮아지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문화들이 점점 점점 득세하기 시작을 했던 것이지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 안에도요, 우리 마음속에도 성전과 왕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시는 공간이 있고요, 내가 감당해야 될 왕궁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요, 성전이니까 하나님을 위한 예배, 왕궁의 공간이니까 나의 공간, 아까 말씀드렸죠. 이 두 공간 모두가 무엇을 위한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공간이에요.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위한 공간이기 때문에 성전이건 왕궁이건 구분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삶의 이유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일들로 인해서 예레미야가 이 열왕기 말씀을 작성하면서 이 7장 말씀, 우리가 읽었던 7장 말씀과 11장 말씀을 적어 내려가면서 얼마나 가슴을 막 후벼 팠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들이 많이 불러봤던 여러분들 노래 아실 거예요. 시인과 촌장이라는 사람이 불렀던 가시나무란 노래 아시죠? 여기 다들 가사 아실 거예요. 이런 가사 있잖아요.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이 시인과 촌장이 CCM 사역자예요. 찬양 사역자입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이 거할 것 없네. 이 찬양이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이 찬양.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은 거예요. 내 속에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있어야 되고 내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거하는 장소가 필요한데 내 속에 다른 것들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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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다 보니까 정작 하나님이 머물러야 될 공간으로서의 내 마음의 성전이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우리도 솔로몬이 가던 길을 답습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다고 대단하다고 할 것이 아닙니다. 성전을 지었으면 제대로 짓고 제대로 역할을 감당했었어야 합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치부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이야기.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속에 뭐가 있을까? 내 속에 하나님을 섬기는 공간으로서 온전히 성전과 왕궁이 아름답게 자리매김하고 있을까? 그 역할이 잘 수행되고 있을까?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바르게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우리의 왕궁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우리 왕궁과 성전을 잘 만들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 속에서 믿음으로, 간증으로, 그리고 고백으로 실천해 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마음속의 왕궁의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세우신 우리는 언약 백성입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자녀이오니 그 자녀의 삶을 살아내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 안의 왕궁과 내 안의 성전이 오로지 하나님을 위한 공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이기적인 유익을 위해서 그런 공간들이 쓰이는 일이 없게 하시고 딱 한 분 하나님을 위한 우리의 왕궁, 우리의 성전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선물로 주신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 하루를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들이지만 주님께서 하루를 선물로 주셨사오니 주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